우성과 열성형질에 대해 들어봤죠? 우성이란 무엇이고 열성이란 무엇인가요? 우성이 더 좋고 열성은 안 좋은 걸까요? 우성은 더 많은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우성형질은 우세하고 열성형질은 열세한 게 아니고 우성이 더 많은 것도 아닙니다. 그럼 우성과 열성은 어떻게 구분하는지 알아봅시다. 멘델이 밝힌 우성과 열성에 대해 우열의 원리라고 부릅니다. 멘델은 먼저 순종을 얻으려고 여러 세대를 거쳐 자가수분하였습니다. 붓으로 꽃가루를 묻혀 암술 머리에 옮겨주었죠. 자손에서 모두 둥근 완두만 나오는 순종의 둥근 완두와 자손에서 모두 주름진 완두가 나오는 순종의 주름진 완두를 얻었습니다. 서로 다른 순종끼리 교배한 실험에서 우열의 원리를 알았는데요. 순종의 둥근 완두와 순종의 주름진 완두를 교배하였더니 그 자손인 잡종 1대에서 둥근 완두만 나왔습니다. 주름진 완두의 형질은 어디에 간 걸까요? 이처럼 잡종 1대에 나타난 형질은 우성 형질이고 나타나지 않은 형질은 열성 형질입니다. 우성 형질인 둥근 완두의 유전자는 대문자 R, 주름진 완두의 유전자는 소문자 R로 표시합니다. 대립 유전자는 상동염색체에서 쌍으로 존재하므로 순종의 둥근 완두는 large R large R, 순종의 주름진 완두는 small r small r이 유전자형이죠. 잡종 1대에서는 둥근 완두의 large R, 주름진 완두의 small r이 만나 large R small r의 유전자형이 됩니다. 우성 유전자만 표현이 되어 둥근 완두로 나타난 것이죠. 즉, 우성이란 잡종 1대에서 나타나는 형질을 말하고 열성은 나타나지 않은 형질을 말합니다. 여기서 잡종 1대는 서로 다른 순종의 개체끼리 교배했을 때 나온 자손을 말합니다. 그럼 잡종 1대를 자가수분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멘델은 한 발짝 더 나아가 교배 실험을 하였습니다. 이는 암술의 상동염색체는 대립유전자 large R과 small r을 갖고 있습니다. 수술도 마찬가지죠. 암술에서 생식세포인 난세포를 형성할 때 둘 중 어떤 대립 유전자가 뽑힐까요? 수술에서 생식세포인 꽃가루를 형성할 때 둘 중 어떤 대립 유전자가 뽑힐까요?
멘델이 밝힌 법칙, 분리의 법칙입니다. 잡종 1대를 자가수분하여 얻은 자손인 잡종 2대에서 어떻게 나오나 실험을 하였습니다. 잡종 1대는 유전자형이 large R small r이었죠. 상동염색체에서 대립 유전자 하나는 large R, 다른 하나는 small r을 갖고 있었습니다. 생식세포 형성 시 대립 유전자가 분리되는데 large R과 small r은 1대1의 확률로 나옵니다. 이를 조합해서 마름모 모양의 퍼넷 사각형에 나타내 봅시다. Large R과 large R이 만나면 large R large R, large R과 small r이 만나면 large R small r, large R과 small r이 만나면 large R small r, small r과 small r이 만나면 small r small r이 됩니다. Large R을 한 개만 갖고 있어도 우성 형질로 표현되므로 large R large R, large R small r은 둥근 완두, small r small r은 주름진 완두로 표현됩니다. 즉, 잡종 2대에서 유전자형의 분리비는 large R large R 대 large R small r 대 small r small r은 1대 2대 1로 나타납니다. 표현형의 분리비는 둥근 완두 대 주름진 완두는 3대 1로 나타납니다. 멘델은 씨 모양 말고도 여러 형질에서 잡종 1대를 자가수분하였는데요. 그 결과 잡종 2대의 표현형의 분리비가 우성 대 열성 형질이 약 3대 1로 나왔습니다. 정리해보면 분리의 법칙이란 한 쌍의 대립 유전자가 생식세포를 만드는 과정에서 분리되어 각각의 생식세포로 들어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 결과 잡종 2대에서 표현형의 분리비가 우성형질 대 열성형질이 3대 1로 나타나는 것이죠. 오늘의 핵심 키워드. 오늘의 키워드는 분리의 법칙입니다. 분리의 법칙이란 대립 유전자가 생식세포 형성 시 분리되는 현상을 말했죠. 그 결과 잡종 1대의 자가수분에서 나온 잡종 2대에서 우성과 열성의 표현형의 분리비가 3대 1이 나온 것입니다.